샬롬, 오늘은 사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역대하 말씀을 통독하게 됩니다. 역대하 말씀은 다윗의 죽음 이후 솔로몬 성전에 대한 말씀을 시작으로 약 사백여 년이 지난 후 고레스가 성전을 재건하라는 조서를 내린 내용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남유다의 역사적 사실들을 전부 다 기록하기보다는 다윗 왕의 경건을 본받은 왕들과 열정적인 개혁자들의 사역을 부각시킴으로 포로귀환 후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찬란한 역사가 이어짐을 가르쳐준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다 말기 왕들의 실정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는 벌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기도 하죠. 우리 모두 이러한 역대하 말씀 속 왕들의 모습을 교훈 삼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역대하 일 장에서 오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어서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여 완공한 이후에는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겨오고 기쁨의 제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역대하 이 장 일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아멘. 팩 맥라건이 쓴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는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참 강렬하고도 도발적이죠. 이 책은 변화에 대한 개인의 태도와 실행력에 대해 이야기해 주는데 핵심 메시지는 결심은 쉽지만 행동은 어렵다. 그러나 행동 없는 결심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개인적으로 많은 부분에 공감이 되는 책입니다. 사실 우리들의 삶을 보면 결심은 하지만 그 결심을 삶으로 실천하는 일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역시도 변화와 발전에 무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여러분은 올해 초에 세운 계획과 결심들을 잘 실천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에 관한 결단들은 잘 실천하고 계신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결심만 하고 아직도 실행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실천에 옮김으로 결심만 하는 바보가 아니라 실천을 통한 변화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은 결심한 것을 실천으로 옮긴 좋은 예가 되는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결심한 일에 대해서 즉시 행동으로 옮기며 실천적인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구절들은 솔로몬의 실행력을 보여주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결심도 실천하지 않으면 무의미한 것이 됩니다. 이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동일하게 적용 가능한 것들이죠. 특별히 여러분 삶에 어떠한 변화와 성장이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이제 결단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결단한 일을 즉시로 행하도록 하십시오. 우리나라 속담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말도 있죠. 우리 모두 결단을 넘어 솔로몬과 같이 행하는 삶을 살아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발전과 긍정적인 변화, 그리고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 힘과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또한 우리 인생의 변화와 성장을 위하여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결단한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선 결단하고 그 결단들을 행하여 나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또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증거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